연일 이어지는 폭염 탓에 저수지의 수온이 너무 올라버렸다. 수온은 이런 상황이지만 붕어를 만나기 위해 흐름이 있는 수로에서 낚시를 해보기로 한다. 다행히 붕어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너무도 강렬한 햇살이 그의 앞을 막아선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와, 연일 폭염에 와, 정말 낚시 가기 좀 망설여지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저수지권으로 둘러보다가 완전 진짜 고수온입니다. 진짜 막 물이 익을 정도로 손 넣으면은 그 정도로 뜨겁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나마 유리한 이 수로권을 찾았는데 청도천의 중류 포인트에 왔습니다. 어제 하루 제가 해보니까 초저녁 해 떨어지기 전부터 입질이 오기 시작해서 밤에는 월척 허리끝까지 낚았는데 어제랑 오늘 조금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뭐 반틈 정도는 <laughs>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날씨가 아무리 더워 보십시오. 낚시 안 가나 갑니다. 선풍기만 있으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 어리연 포인트에서 한번 오늘 밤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로권 특성상 해질 무렵 그리고 밤에 한 번씩 입질 오고 어제는 해보니까 아침 입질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새벽 늦게까지 좀 열심히 하고 아침에는 그냥 동트면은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입질 시간대니까 좀 뜨겁더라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만 있으면 뭐 여름 걱정 없습니다. 이야, 햇빛 정면이라서 조금 부담은 되네. 가보자.
계속되는 무더위에 수온이 너무 오르다 보니 저수지에서는 낚시가 불가능할 정도다. 흐르는 물에서의 낚시가 상대적으로 나을 거란 판단에 청도천을 찾아 낚시를 시작한다.
아우, 이 더운데 입질을 한다. 입질을 많이 들지도 않아요. 물이 좀 뜨거워서 그런지 한 요만큼? 예, 요만큼 드는데 잘생긴 8치 붕어 한 마리 나옵니다. 어제도 낚시를 해보니까 주종이 8치고요. 8치 미만은 거의 안 나오고 8치 한 10마리 그리고 35 한 마리 요렇게 낚았는데, 자, 오늘 또 스타트는 8치네요. 오늘 큰 욕심 없이 월척 한두 마리, 8치는 몇 마리 나올 것 같고 월척 한두 마리 나오면 상황 종료입니다. 자, 월척 한두 마리를 위해서, 자, 잘 가시요. 물이 조금 빠졌어요. 어제 여기서 손 씻었는데 물이 조금 빠졌네. 야, 보에서 물 빠진 거는 물을 빼서가 아니고 며칠 전에 소나기 한번 위쪽에 내렸는데 그 소나기 여파로 물이 약간 불었다가 지금 준 것 같습니다. 아, 물이 조금 빠졌구나.
어제도 낚시하기는 했지만 너무 뜨거운 햇살 때문에 걱정스러운 마음이 가득했던 수은. 다행히 그런 걱정을 덜어주려는 듯 낚시를 시작하자마자 작은 붕어가 모습을 보여준다.
이곳은 청도천의 중류권에 해당하는 포인트인데요. 또 그 보에서 최상류 쪽입니다. 이 어리연 포인트가 굉장히 길게 잘 발달이 되어 있어서 며칠 전에 소나기도 한번 내렸고, 이래서 고기들이 상류 쪽으로 타지 않을까 싶어서 어저께 한번 앉아 봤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유속도 약간 있었고요. 그리고 그 수심도 적당했습니다. 한 1.2m, 뭐 깊은 곳은 1.3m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많이는 아니고 찌톱 들린 걸 봐서는 물이 한 요 정도 빠졌어요. 빠졌다기보다는 물이 덜 들어옵니다. 이제 빗물이, 소나기 내린 빗물이 좀 들어올 때는 본류의 유속이 약간 있어서 물이 조금 불었었는데, 지금은 조금 빠져도 뭐 입질은 들어오네요. 입질은 들어오는데 어저께보다는 확실히 빈도수가 떨어집니다. 어저께는 대를 못 필 정도로 입질이 들어왔어요. 초저녁에.
그러다가 이제 해가 딱 지고 나서는 입질이 딱 끊겨 버렸는데, 오늘 또 지금 해가 아직 지려면은 1시간 정도 있어야 됩니다. 해 질 때 그때 최대한 집중해서 입질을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해가 지고 나서는 한 밤 10시가 넘어야 또 입질이 한두 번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사실 앉지를 못하겠어요. 햇빛이 너무 따가워요. 그래서 지금 파라솔 밑에 숨어 있는데, 숨어 있으면서도 눈은 다 찌를 보고 있습니다. 예전과 좀 다르게, 예전에는 찌만 움직였다 하면은 붕어였는데, 이제 몇 년 상간에 입질이 오면은 잡어 입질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깔짝깔짝거리다 살짝 드는 놈도 있고요, 쭉 빨고 가는 녀석도 있는데, 낚아 보면은 후킹은 잘 안 되는데 낚아 보면은 마자나 뭐 아니면 피레미 같은 살치 이런 잡어들이 한 번씩 지금 입질을 합니다. 최대한 좀 구분해서 챔질을 하는데 속을 수도 있습니다. 서서히 들면은 거의 붕어일 확률이 높고요. 뭐 깜빡깜빡거리고 뭐 올리고 빨고 이러면은 좀 잡어일 확률이 높습니다. 최대한 좀 스무스하게 드는 입질에만 챔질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빠져서 그런지 입질 폭이 어제보다는 많이 준 것 같아요. 한 요만큼, 아까 잡은 붕어 한 요만큼 들었어요. 요만큼. 햇빛이 너무 정면이라서 와, 낚시를 할 수가 없다. 어제는 이만큼은 안 뜨거웠는데. 와, 있다. 이야, 찌를 쭉 들고 기다립니다. 햇빛이 정면이라서 와, 찌 보기가 정말 힘든데 찌를 한 이만큼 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건 좀 작네. 7치네, 7치. 어제는 평균이 다 8치 이상 나왔는데 오늘 7치도 나오네요. 지금 햇볕 때문에 입질을 몇 번 놓쳤어요. 늦게 채고 뭐 이래가 몇 번 놓쳤는데 요 놈은 착하게 들고 있습니다. 자, 잘 가시오. 고기는 붙어 있는데 햇볕 때문에 찌를 못 보겠어. 올라온다, 올라온다. 제일 우측.
아우 씨, 좀 기다릴걸. 근데 지금 수온이 어떻게 보면 비가 내리고 나서 고기가 움직이기 좋은 수온이 되니까 얘들이 이렇게 그나마 입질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아, 해가 구름에 가려지기를 바랬는데 그마저도 안 도와주네. 한 30분이라도 가려주면은 좀 낫지 싶어서.
걱정과는 달리 붕어가 계속해서 모습을 보여주지만 햇빛이 너무 뜨겁고 눈부시다. 기울어가는 햇빛에도 낚시가 어려울 정도이니 해가 져야만 집중할 수 있을 듯하다.
오늘 대편성은 앞에 이 어리언 띠를 넘겨치는 대편성 40칸에서 70칸까지 이제 띠에 그냥 앞에 퉁퉁퉁 이렇게 떨궈 놨습니다. 어리연 구멍을 내서 포켓을 만들어서 해도 되지만은 수심이 크게 안 나와요. 지금 안경사로 이렇게 싹 깊어지다 보니까 수심이 안 나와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어리연 뒤쪽에 고기 다니는 길목에다가 찌를 다 세워 놨습니다. 아, 이제 바라고 바라던 해가 넘어갔습니다. 자, 이때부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요 시간대에 입질이 좀 많이 들어왔는데, 그리고 요 시간대에 좀 큰 붕어가 입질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요 시간대 좀 집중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긴 대를 치면은 유속은 크게 없는데 이 청태 찌꺼기나 이런 찌꺼기 때문에 약간씩 줄이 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긴 대는 한 대 정면에 쳐놨다가 접어놨는데, 이 정도 길이면은 정중앙에 이제 물골은 자갈이고 전부 다 돌이다 보니까 그쪽에 한번 노려보려고 긴대 펴봤는데 조금 잘라봐요. <laughs> 수심이 많이 차이가 안 나요. 대 길이로는 짧고 반대편에서 쳐야지 물골에 잘해갈 것 같아요. 지금은 잡어성화 때문에 옥수수를 끼워 놨는데 원래 수로권이 글루텐이죠. 자, 글루텐 50이랑 집어제 겸 미끼, 포테이토 50, 똑같은 계량컵으로 한 컵. 총 떡밥이 100cc고요. 물도 100cc.
뭐 짧은데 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더 섞으셔도 될 겁니다. 저는 긴 대를 스윙하다 보니까 떨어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쓰는데, 앞치기 해서 좀 짧은 데 치시는 분들은 요거보다 조금 더 무르게 하면은 더 빠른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 1, 2분 놔뒀다가 쓸게요. 촉촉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해가 지고 찌불을 밝히면서 채비들을 점검해본다. 지금까지도 붕어의 반응이 나쁘지 않았었기에 기대감은 더욱 커진다.
왔어. 자, 해가 떨어지면서 또 입질이 한번 글루텐에 쭉 밀어 올리는 입질에 챔질하니까 똑같은 8치입니다. 자, 뭐 빨리 놔주고 다음 붕어 준비할게요. 이제 입질이 뭐 마리수 입질은 끊길 시점이고, 이제 입질이 오면 좀 큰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조건은 어제보다는 못하니까 기온도 올라갔고 수위도 약간 줄었고, 그래도 8치가 낮에 아까 전에 해지기 전에 나오는 거 봐서는 뭐 한두 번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기대감 하나로 새벽 타임 한번 집중해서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온이 29도입니다. 아직 열대야죠. 한 12시간 넘어가야지 한 25도, 24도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덥고 습하네요. 선풍기를 틀어놨으니까 땀을 안 흘리지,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조금 답답할 정도로 더울 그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8치도 필요 없고 월척급 한 마리만 입질해라. 케미 꺾고 나서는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뭐 떡밥, 옥수수 뭐 이렇게 섞어서 넣어 놨는데, 아까 케미 꺾을 때 잡어 입질은 들어왔는데 붕어 입질은 한 두 마디라도 슬로우로 올리는 녀석은 없네요. 뭐 크게 큰 기대는 사실 안 하고 시작했습니다. 어제 10마리가 나왔던 20마리가 <laughs> 나왔던 다음 날은 항상 반틈 이상으로 줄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8치 한 5마리는 안 잡겠나, 그 중에 섞이면 월척 한 마리 섞일 거고 좀 더 집중해서 하면 한두 마리 잡을 수 안 있겠나, 이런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뭐 큰 욕심은 없습니다. 그리고 시기적으로 뭐 큰 거에 대한 욕심을 내서도 안 될 시기입니다. 입질 뭐야, 우측 70대가 순간적으로 팍 올라왔다가 둥둥 이런 입질이 한번 들어왔는데 붕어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입질 오면은 좀 크다는 기대감으로 새벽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잡어 막 덤비는데 요 세대가 많이 덤비네. 어, 뭐야 이거, 절로 끌고 갔다. 오씨, 뭐지 이거? 케미가 한 개가 불이 어두워서 <laughs> 입질을 못 봤는데 그 옆에 케미가 어두운 게 쓱 옆에 지나가길래 뭔고 싶었더니만 이게 대를 찼어. 기대도 안 한 정면에 맹탕에 긴대 6.5 칸대가 던져놓고 <clears throat> 케미 불빛이 불량인가 봐요. 어두워지길래 설마 저게 입질하겠나 싶어서 놔놨습니다. 놔놓고 일단 다른 데부터 미끼 갈고 있는데 이상한 불빛이 옆으로 쑥 지나가더라고요. 어두운 게 뭐지 싶어가 한참 봤어요. 반딧불인가 싶어가 봤는데 그게 <laughs> 정면에 6.5 칸대가 대를 차고 이쪽으로 가는 중이었어. 뭐 달려있다. 어? 에라이, 다 와가지고 떨어져 버렸다. 월척 정도 되겠던데. 와, 전방 다 깨지는데. 해필 거기서 입질을 떡하냐. 케미 불빛도 어두컴컴할.
얼핏 월척 정도의 씨알이었는데 아쉽게 놓친 데다가 채비마저 엉켜버린 상황. 빠르게 수습하고 다시 집중해보지만 밤의 수로는 잠잠하기만 하다.
뭐 전형적인 수로라서 그런지 어젯밤에는 크게 재미가 없네요. 이제 새벽 4시가 넘어서 동이 살짝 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대할 것은 동 트고 나서 아침 시간대, 근데 산발적으로 지금 라이징을 좀 해요. 빨리빨리 미끼도 한 번씩 갈아주고 해서 아침 타임 한번 노려볼게요. 날씨가 더워서 뭐 사실 늦게까지는 못합니다, 낚시를. 입질이 온다 한들 사실 뭐 8, 9시까지 한다는 건 무리고, 한 7시만 돼도 벌써 30도가 넘어가기 때문에 한 7시쯤이면은 철수를 해야 될 거예요. 그때까지 지금 한 3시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어제 생각해 보니까 낮에 너무 더워서 어제 더위를 먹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제 그 뭐 고기도 놓치고 밤에 그 8치도 한 마리 와가지고 앞에 풀감아 놓치고, <laughs> 아이고 집중력이 좀 떨어지네요. 자, 남은 3시간만큼이나마 좀 최대한 집중해서 낚시해 볼게요. 유속도 없어지고, 그리고 어제 고수온까지 시달리니까 붕어도 휴가를 갔나 봅니다. 진짜 아쉬운 거는 어제 그 케미가 불량나서 입질을 못 보고 그 놓쳤던 붕어, 정말 사이즈는 한 30 넘어 보였습니다. 근데 그게 진짜 정말 아쉽네요. 해필 고대의 케미가 고장나고 또 거기에 또 제가 대처를 빨리 안 하고 입질 없겠지, 중앙에 저렇게 맹탕에 훤하게 던져 놓은 낚싯대니까 그래 생각을 하고 있다가 다른 것만 미끼 갈고 있는데 그게 내가 뭐 여 옆에까지 왔으니까요. 저 유고대가. 그게 정말 좀 아쉽네요. 저한테 주는 딱 한 번의 기회였는데.
자, 뭐 큰 비가 한번 안 쏟아지는 이상에는 정말 올여름 힘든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바람 없는 태풍이 한번 지나가서 전국에 좀 새물이 유입되어서 활성도가 좀 살아났으면 싶은 바람이 있고요. 시청자 여러분, 출조하실 때 여름에는 제가 봤을 때 우리 봄, 가을에는 난로를 들고 다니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진짜 선풍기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없고서는 낚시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얼음물 꼭 챙겨 가셔서 수분 섭취하셔서 무리하지 않게 낚시하시기 바랍니다. 오후 늦게 출조하셔서 아침에 일찍 걷고 뭐 고기 좀 더 나온다 해서 아침 늦게까지 낚시하시다가 철수길에 진짜 더위 먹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여름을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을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